예수님, 네, 이제 완연한 가을로 들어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노래하는 걸 보니까 여태까지 제가 들은 것 중에 아주 제일 씩씩하게 기분 좋게 잘 부르시는 것 같은데, 아마도 성묘를 다녀와서 시원한 마음에 그러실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쩌면 1년이 전부 오늘같이 이렇게 화창하고 또 정말 살기 좋은 기분 좋은 그런 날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1년에 사계절이 있고 또 봄이 있는가 하면 또 폭풍우 몰아치는 또 그런 시기도 있고 또 열매가 맺어가고 익어가는 그런 시기가 있냐 하면 또 추운 겨울도 있고, 이게 사계절이 결국 인생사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에도 같이 적용하는 것이 아닐까, 적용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처음 만나서 이분이 내 생명의 주인이고 내 삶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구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고 초기에는 굉장히 기쁘고 모든 것이 다 희망적으로 보이고 든든하고 자신 있게 또 세상을 살아갈 수 있고 든든한 원군을 얻은 것 같고 그런 마음이지만, 그것이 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는 이제 또 기도를 해도 응답도 없는 것 같고 맨날 하는 얘기 그 얘기가 그 얘기고 하는 일들도 그 일이 그 일이고 그러다 보면 무미건조해지고 어떤 특별한 감흥이나 감동 같은 것도 없고 그냥 의무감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시절이 또 있는가 하면, 또 때로는 이유 때문에 또는 내 자신과의 문제 때문에 정말 치열한 그런 내적인 또 싸움을 그렇게 해야 할 그럴 때도 있고, 그러다가 보면 또 나의 모든 과거와 내 인생 전체가 하나의 그러한 은총이고 축복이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하는 그런 마음으로 편안히 눈을 감는 또 그런 시기가 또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네카라는 철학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이 인생이 무엇인지 알아내는데 일생이 걸린다. 그리고 또 죽음이 무엇인지 깨닫는데 또 한 번의 인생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들이 가는 길은 항상 아픔과 또 즐거움과 고통과 또 행복이 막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거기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면서 그 안에 스며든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아가면서 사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들이 그런 살아가면서 내 인생에 대한 이게 정리를 하는 부분을 성찬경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은총을 내려주시는구나. 은총을 내려주시는구나. 야속하다 싶을 만큼 묘하게 표 안 나게 주님께서는 은총을 내려주시는구나. 슬쩍 떠보시고 얼마 있다가 이슬을 주실 때도 있고 만나를 주실 때도 있고 밤중에 한밤중에 잠 못 이루게 한 다음에 귀한 귀절 하나를 한 가닥 비처럼 내려 보내주실 때도 있다. 무조건 무조건 애걸했더니 이 불쌍한 꼴이 눈에 띄신 모양이다. 얻어맞아도 얻어맞아도 그저 고맙다는 시늉만을 했더니 말이다. 시늉이건 참이건 느긋하게건 절대절명에서건 즉시 속속들이 다 아신다. 그러니 오히려 안심이다. 벌거벗고 빌면 그만이다. 은총을 내려주시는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또 나에게 이 밝은 미래를 그렇게 약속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것을 몸으로 체득하신 분의 그러한 자기 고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우리들의 삶에 비추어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의 그 유명한 신앙 고백 내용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떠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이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천주교 신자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천주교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고 묻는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할까? 그거는 우리 자신들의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들의 그러한 이 생각들이니까 아마 다양하게 그런 얘기가 나오겠죠. 마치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뭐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다 또는 세례자 요한이다 뭐 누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처럼 천주교는 어떻다 또는 천주교 신자들은 어떻더라 뭐 이런 식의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우리 자신에게 묻는 그러한 질문입니다. 나는 과연 하느님을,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베드로 사도는 아주 용감하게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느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메시아고 구세주입니다. 라고 그 고백을 합니다. 정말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모든 것을 다 짜내서 하는 그런 이 고백이라기보다는 좀 얼떨결에 했던 그런 고백인 것 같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본래 좀 덜렁덜렁 대고 좀 이제 그런 성격이 있던 분이죠. 어쨌건 베드로 사도의 그 고백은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과연 뭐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런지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리스도라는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그가 해야 할 그 역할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나는 너희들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나는 이제 백성의 지도자들 또 많은 사람들의 미움을 받고 원망을 받고 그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나서서 또 한번 얘기를 합니다. 주님, 절대로 아니되옵니다. 그 위대하신 주님께서 어째서 그렇게 고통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처참한 꼴을 당하고 또 죽임을 당하기까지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안 됩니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이제 옷깃을 붙잡고 막 이렇게 흔들어 댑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인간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그에게 야단을 칩니다. 야단을 치는데 이게 우리들에게 이렇게 대비를 해본다면 사탄의 일은 무엇이고 하느님의 일은 무엇이고 그리고 사람의 일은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무심결에 내가 기도하다가 보면 항상 무언가를 지금 내 앞에 있는 어떤 그 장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픔들, 갈등들, 고통들 그런 것들 좀 치워달라고, 그리고 내가 가는 그 앞길에 정말 양탄자 쫙 깔아가지고 정말 행복하고 즐겁고 그냥 화사한 그런 날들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게 더 많죠. 우리 저기 성모상 앞에 기도해 주세요라고 이제 거기 써붙였는데 그거 다 보면 다 그거예요. 누구 취직, 우리 아들 취직 좀 하게 해주십시오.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병 아픈 사람 병 좀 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또 누구가 또 좋은 배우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맨 전부 99.9% 그게 전부 이제 그런 건데, 우리가 이게 살다가 보면 당장 내 감각적으로 금방 이게 내가 느껴지는 그런 문제들은 아마도 그런 거겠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마 우리에게 그렇게 물어볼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다 해주면 너는 그럼 뭐 할 거냐 라고 묻는다면, 그리고 이것이 치워지기 위해서 너는 무슨 노력을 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답을 할 수 있을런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수님께서 다시 얘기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고 한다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그랬어요. 십자가라는 건 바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내 앞에 있는 그 걸림돌들, 아픔들, 상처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그 십자가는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나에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일생을 나의 동반자처럼 짊어지고 가는 우리 삶의 기본 조건입니다. 내가 늘 행복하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갈등도 없다면 그게 무슨 사람이에요? 어쩌면 그냥 주는 대로 먹고 아무데나 그냥 가고 싶어서 저기 그 싸고 싶을 때 가서 싸는 그런 존재하고 사람의 존재하고 다르죠. 인간을 인간답게 해주는 부분은 어쩌면 그 십자가라고 대칭되는 대변되는 갈등과 아픔과 고통과 죽음과도 같은 그러한 그 이 아픔들을 내가 얼마나 잘 받아들이고 승화시키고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함께 가느냐, 그 우리들의 자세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사야 예언서를 통해서 이제 나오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 이 악당들이, 원수들이 내 뺨을 때리고 수염을 뽑고 수모를 주고 나를 부끄럽게 하고자 온갖 애를 써도 나는 대꾸하지 않고 묵묵히 그것을 이겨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일 겁니다. 내가 하느님을 만나고 또 내 인생의 완성을 꾀하고 내 인생의 성장을 꾀한다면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아픔들, 갈등들, 고통들, 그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정말 불평 없이 그것을 내가 내 것으로 잘 소화시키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 미국의 유명한 뭐죠? 뉴스 진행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런 명언을 남겼다고 그럽니다. 신은 가끔 우리 앞에 빵 대신에 벽돌을 던져놓는다. 어떤 이는 원망해서 벽돌을 걷어차다가 발가락이 부러지기도 하고, 어떤 이는 그 벽돌을 주춧돌 삼아 집을 짓기 시작한다.
내는 가는데 어쩌면 이렇게 하는 일마다 그렇게 안 되고 하는 일마다 그렇게 힘들고 하는 일마다 그렇게 고통만 주시는가. 이것이 끝나면 저것이 또 나에게 그런 그 고통을 주고 내 주위에 둘러싸여 있는 모든 사람은 정말 나에게 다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는 그런 존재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인생들도 참 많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문제는 나에게 주어지는 그런 십자가를 내가 어떤 태도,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짊어지고 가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있다고 봅니다. 100점짜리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 분은 나의 마음가짐 속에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그런 아픔과 갈등과 이런 십자가로 대변되는 모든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함께 가느냐 하는 그 지혜를 터득하는 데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영어의 A부터 Z까지는 26글자입니다. 그래서 그 각 글자마다 하나의 번호를 매겨서 A는 1번, B는 2번 뭐 이렇게 쭉 나가다 Z가 26번이라고 친다면, 누가 조사를 했는지 참 며칠 전 신문에 난 이야기입니다. 머니, 돈을 그 아까 그 글자에다가 숫자 붙여서 하는 걸로 따지면 72가 나온다고 그럽니다. 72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또 적어놨는데요. 어디로 갔다. 뷰티, 우리들이 좋아하는 아름다움, 그것도 72가 나온답니다. 그런데 하드 워크, 열심히 일하는 거, 하드 워크는 98. 딱 100점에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있는데 attitude, 태도, 자세, 요게 그거에도 대비를 하면 딱 100이 나온대요. 그래서 내가 정말 100점짜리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 사람은 내가 어떤 태도, 어떤 마음으로 내 인생을 바라보고 또 나와 하늘과 내 이웃과 자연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내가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하는 데 달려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느 신부님이 묻습니다. 모든 신자들에게 신앙 고백 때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여러분들 뭐라고 대답하죠? 네, 믿습니다라고 그냥 큰 소리로 대답을 합니다. 근데 그 뒤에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릅니까? 하고 묻는다면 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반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내가 지고 있는 이 십자가를 정말 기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나에게 하나의 어떤 기회요 또는 선물이요 은총임을 느끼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영혼은 한 5% 이하로 아마도 떨어질 겁니다. 그리스도교 신자라는 그 이 단어 자체가 갖는 의미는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메시아로 고백을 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 그분이 하신 말씀과 그 행동과 가르침을 내가 그대로 실천하고자 노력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자칫 우리들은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행동하고 또 이렇게 하라고 명하신 것하고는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입으로만 고백하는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한번 반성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나에게 믿음이 부족하고 그 따름이 부족하고 아직은 나는 초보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많이들 있겠죠. 뭐. 계시다면 그 믿음을 보충하고, 아직 믿음은 좀 이게 내가 그렇게 대단히 이게 크고 아름답게 성장시키지 못했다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길을 오늘 제2독서에서 야고보 사도가 제시해 주십니다. 실천입니다. 사랑의 실천입니다. 행동입니다. 내가 비록 하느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이 사람 자체가 불쌍하고 저 사람이 그렇게 측은해서 내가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그를 보살피고 돌보고 사랑의 마음으로 이게 실천을 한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믿음과 이 행동은 서로 보완적인 역할을 합니다. 내가 하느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이웃에게 극진한 사랑을 내가 베풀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있다면, 반대로 내가 지금 내가 만나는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고 사랑을 전해준다면 그 사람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또 믿음을 심어주실 거예요. 믿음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사랑의 실천을 적극적으로 해보십시오. 그러면 반대로 믿음도 거기에 따라서 성장할 거라고 오늘 성서 말씀은 가르칩니다. 시각장애인인 최남진이라는 분이 쓴 종소리라는 글로 마무리합니다.
종은 울리지 않으면 종이 아니다. 노래는 부르지 않으면 노래가 아니다. 사랑도 베풀지 않으면 사랑이 아니다. 사랑을 나누는 일은 말처럼 쉽지 않다. 아픔과 고통의 희생과 따스한 마음 씀씀이가 뒤따라야 하기 때문이다. 종소리를 멀리 퍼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종도 아파야 한다. 아멘.